절세 상담을 하다 보니까 뭐 자녀분들이 이제 결혼한다, 아이가 나온다 하면서 이제 같은 질문을 하셔서 저희가 이제 준비를 했는데 한 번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문제를 남겨주시면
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뉴스를 보다 보면 마음 한켠에 이렇게 시리면서 안타까움이 있었어요.
뭐가 안타깝습니까?
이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볼 때, 야, 이거 뭐 지역 소멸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서 막 이제 도심으로 모여가지고 이런 얘기들 하는데 나는 대한민국이 소멸할 것 같아.
네. 왜요?
아니 사람이 없어.
지진이 나나?
우리 많이 보지만 합계 출산율 뭐 0.7명, 뭐 OECD 최저 얘기하는데 이 0.7이 말이 그렇지 인구가 2명에서 0.7명으로 줄어간다는 얘기로 그냥 쉽게 보면 인식되거든요.
0.7. 네.
뭐 언젠가는 대한민국 없어지겠다.
점점 준다 이거죠.
거기에다가 또 이제 뭐 정치적으로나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불편한 분들은 막 이민 가겠다고 하는데,
근데 이민을 오는 사람을 받으면 되죠.
아, 그러면 또 이게 대한민국의 정체성에 또 문제가 생길 수는 있겠지만, 그렇죠.
<laughs> 다문화 사회가 되는 거지.
물론 이제 이런 다문화 사회로 가야겠지만, 여튼 많은 분들이 이제 출산, 혼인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부에서는 세법으로도 혜택을 주겠다라고 하는데 오늘 그 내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저는 현상 유지했습니다.
아, 둘 낳았다고?
네.
그렇죠. 뭐 저도 둘을 낳았으니까 됐는데 우리 아이들은 어쩔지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고요.
<laughs> 본전.
자, 일단 혼인 출산을 하면은 증여재산에서 공제를 해준다.
네, 1억을 공제해줍니다.
그렇죠. 그래서 많은 혜택인데 큰 틀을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그 이제 2024년 1월 1일부터 시행된 건데, 이거 좀 철이 지난 내용이지만, 혼인 전 2년, 혼인 후 2년, 이 사이에 증여를 받으면 되고요. 애를 낳고 후로 2년, 요때 또 증여를 받으면 돼요. 근데 이제 왜 이건 전이 없냐? 낳을지 안 낳을지 모르잖아, 이게.
아, 근데 그거는 결혼도 할지 안 할지 모르잖아.
<laughs> 네. 그거는 근데 이제 결혼이라는 거는 예정을 하고 할 수 있지만, 애라는 게 이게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애는 낳으면 되는 거고, 결혼은 준비하면서도 받을 수 있다.
아이고, 뭐 아버지 저희 지난달에 준비했습니다. 곧 태어날 겁니다. <laughs> 이럴 수도 있는데.
야, 이 새끼야, 낳고 와. 이렇게 되는 거죠. 낳고 와라.
<laughs> 네. 자, 일단은 뭐 혼인 전 2년 같은 경우에는 약혼이란 게 요즘 뭐 잘 없지만 약혼을 하는 경우에는 어쨌든 예정을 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다는데, 자, 일단 혼인 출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셔가지고 저희 가족법인이든 기타 이제 절세 상담을 하다 보니까 뭐 자녀분들이 이제 결혼한다, 아이가 나온다 하면서 이제 같은 질문을 하셔서 저희가 이제 준비를 했는데 한 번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그쵸.
일단 첫 번째, 결혼 같은 경우에 일단은 혼인일 아까 2년 전, 2년 후라고 했는데 이 혼인일이라는 게 요즘에는 뭐 결혼식을 하면 혼인이다, 아니면은 혼인신고를 해야 혼인이다, 뭐 여러 가지 이제 기준의 잣대가 달라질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죠. 요즘에 혼인신고 안 하는 분들 많잖아요.
그렇죠. 뭐 1년, 2년 동안 안 한 분들도 있죠.
안 됩니다. 혼인신고 일이 기준일이에요. 왜냐면 모르잖아, 국세청이. 나 결혼했어요. 이게 뭐 청첩장 드릴게요 하고 증여신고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혼인신고 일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23년도에 결혼을 했는데 요즘 뭐 트렌드인지는 모르겠지만 혼인신고 안 한 분들 많거든요.
많죠.
24년에 이 법이 생길 줄 알았는지 혹은 몰랐는지 이제 와서 신고를 한다 그러면 증여받을 수 있겠네요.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또 하나 그게 있어요. 24년 1월 1일부터 시행됐잖아요.
네.
그럼 그 전에 준 거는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어떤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지금 결혼을 했는데 전 2년이면 23년도 되잖아.
그렇죠.
지금 24년 8월이니까. 근데 그건 안 되고 24년 1월 1일 이후에 준 것만 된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24년 1월 1일부터 법이 시행이 됐기 때문에 23년도에 결혼해서 혼인신고까지 마치신 분이라면 그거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
네. 네.
예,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출산과 관련해서 이제 증여에 대해서도 이것도 1억인데 첫째를 낳고 둘째를 낳고 셋째를 낳고, 이게 그러면 첫째, 둘째, 셋째를 다 주냐, 아니면 뭐 첫째 때만 줘야 되는 거냐, 뭐 둘째는 안 되냐, 이런 질문들을 하는데 한번 정리를 해주시죠.
그런 건 상관없고요. 한도는 1억인 것이고 첫째든 둘째든 뭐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1억, 둘째 1억이 아니라 첫째 때 1억을 받든 둘째 때 1억을 받든 결국 통합 1억만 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출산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통상적으로 자녀가 여럿이든 순서에 관계없이 한 번 혹은 1억 이내로 뭐 5천, 5천씩 두 번에 줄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것도 가능하겠죠. 근데 제 생각에는 출산 때마다 1억씩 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렇게 저출산 시대에 이걸 장려하려고 하면 하나 낳는데 1억 받았더니 너무 기뻐.
네. 그럼요.
우리 부부 한번 열심히 노력해서 한번 더 받아보자.
<laughs> 삐.
<laughs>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앞으로 개정되면서 좀 더 확대되지 않을까 싶고요.
<laughs> 아. 네. 이거 비슷한 걸로 아까 결혼하면 이렇게 해주잖아요.
네. 그렇죠. 맞죠.
네.
그러면은 결혼을 한 번 했어. 그래서 받았네? 근데 나중에 좀 사이가 안 좋아져서 틀어졌다가 다시 또 새로운 사랑을 만났다.
그렇죠. 네.
그럼 또 두 번째인데 될까요?
네. 되긴 되는데 첫 번째 때 받았잖아요. 그럼 두 번째 때 안 됩니다. 근데 첫 번째 때 안 받았어. 그럼 재혼 때 1억 가면 받을 수 있죠.
이게 보니까
<laughs> 아, 근데 이건 좀 의견이 있어요.
그래요?
애는 한 명마다 1억씩 해줘야 되는데 결혼은 한 번만 해주는 게 맞다.
그런데 이제 이거는 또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상식적으로 이제 초때가 이미 지난 분들이 지금 현재 이제 돌싱으로 돌아오신 분들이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네.
이분들이 이제 결혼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 뭐 이것 때문은 아니지만 이걸로 인해서 증여를 받아서 세금까지 절세할 수 있다면 한 번 더 적극적으로 법을 좀 잘 만든 것 같기도 하고요.
해야죠, 해야죠. 받을 수 있다. 네.
예. 자, 그 다음에 지금 혼인 출산을 얘기했는데 그럼 혼인도 1억이고 출산도 1억 이렇게 해서 왜냐면 이제 1년의 과정이잖아요.
네.
꼭 애를 낳을 필요는 없겠지만 이렇게 1년의 과정으로 하면 1억, 1억 이렇게 되느냐 이 질문 하는데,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 아쉽게도 이 법이 그냥 하나예요. 혼인 출산 증여재산 공제라서 혼인과 출산 합쳐서 그냥 1억입니다.
그 다음에 또 질문이 뭐냐면 이거 증여를 해줄 때 현금만 되냐, 뭐 다른 뭐 부동산이라든지 뭐 금덩어리라도 이렇게 주면 안 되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네. 네. 일단 다 됩니다. 다 되는데 오히려 안 되는 걸 찾는 게 빠른데 이거는 저가 고가 매매로 인한 이익, 요거는 이제 거래상에서 가격을 가지고 좀 낮춰서 준다 이런 이익을 말하는 거거든요. 낮춰서 주면 안 되니까. 그리고 뭐 금전을 무상 저리로 빌려준 것에 대한 이익, 그리고 뭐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하게 해주는 이익, 뭐 채무 면제 이익 이런 것처럼 직접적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간접적으로 이제 이건 증여다라고 의제나 이런 간주해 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은 안 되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뭐 돈을 주든 주식을 주든 부동산을 주든 주는 것들에 대해서는 됩니다.
아까 전에 채무 면제 이익을 얘기하셨는데 보통 이제 실제 사례에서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결혼을 하는데 일단은 전세금을 내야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전세금을 갖다 내는 과정에서 부모님이 도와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빌려 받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혜택을 이어오던 중에 이런 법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아버님한테 돌려줘야 될 전세금 지원받은 것 중에 1억을 빼자.
빌려줬죠. 음, 음, 음. 네. 채무 면제.
채무 면제 하자. 이것도 어차피 같은 1억인데 이거 안 되냐 이렇게 질문하시는데.
음. 그게 많은 실수가 있었거든요. 안 돼요. 이게 이제 웃긴 게 뭐냐면 그렇게 채무 면제 이익은 안 된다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이렇게 해야 돼요. 증여를 받은 다음에 그 돈으로 갚아. 그건 됩니다. 근데 이걸 그냥 없애줘? 이건 안 됩니다.
거래의 투명성 때문에 그러나?
투명성 때문에 그렇다기보다, 그러니까 잘 생각하셔야 돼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거 감면해서 신고하겠습니다 하고 신고한 분들은 증여세 다 추징당해요. 근데 증여 받고 이거 상환하겠습니다 해서 상환하는 사람은 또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하는 세법이 참 잘 알아야 되기도 합니다.
그렇죠. 똑같은 1억이지만 어떤 순서, 어떤 방법을 쓰냐에서 달라진다고 하는데 이거 또 유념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고객분들 중에 이제 혼인해가지고 받으신 분들이 질문하셨는데 이거를 받은 돈을 이제 쓰려고 보니까 갑자기 이제 캥기는 거죠.
음. 음.
캥긴다는 게 뭐냐면 이거 혼인에 쓰라고 해서 내가 받았는데 뭐 결혼식 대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결혼을 하는 집을 얻는다든지 이런 쪽으로만 써야 되나?
음. 음.
나 백 사면 안 되나? 혹시 내 <laughs> 개인적인 용도로 쓰면 안 되나?
음.
이런 질문들 하시는데.
네, 그건 상관없습니다. 이게 이제 혼인 출산 관련된 기간이랑 금액에 대한 요건만 있는 거지, 이거를 뭐 어디다 써라 이렇게 해놓은 건 없기 때문에 알아서 쓰시면 되는 거고, 사실상 혼인 뭐 결혼식 할 때 다 써야 된다. 그럼 이제 과소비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그죠. 과한 결혼식.
뭐 일부러 시계를 막 롤렉스 이런 거 사야 되나? 그런 게 있고, 만약에 또 이제 출산, 그럼 애 기저귀를 1억어치 산다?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럼 뭐 애 옷을 사고 뭐 분유 사고 기저귀 사는 데만 써라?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쓰면 됩니다.
이게 왜냐면 이 내용이 나온 게 뭐냐면 출산이나 혼인 관련해서 이제 그 장려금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것들, 쿠폰이나 이런 것들 뭐, 예, 그런 거 보면 항상 약간 용도에 대해서 항상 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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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있죠, 카드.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레 겁을 먹고 이 증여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하신 것 같은데, 물론 이 영상이 뭐 증여받을 게 없는 분들에게 혹은 증여를 줄 상황이 안 되는 분들에게는 안타까울 수 있겠지만 어찌 됐건 지원 사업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나으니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의 한 줄 평 하신다 그러면
결혼하십시오.
아이를 낳으십시오.
애국입니다.
애국입니다.